자, 얘들아, 인강 시작하자. 이십팔 쪽에 이 번 할게요. 자, 간만에 초록색이 색칠되어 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작은 정육면체 모양으로 잘라 놓았대. 아, 이렇게 다 잘랐다는 거지. 자, 근데 이 작은 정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 중에서 한 개를 집었을 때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된 정육면체일 확률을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. 무슨 말이지? 지금 여기 겉에 전부 다 초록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다는 거거든. 여기 밑이랑 옆에 안 보이는 면도 다 색칠되어 있는 거거든. 그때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된 정육면체일 확률을 물, 물었어요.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된 정육면체인 거. 그럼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쌤이 뭐라 하라고 했지? 전체 확률에서 반대되는 경우를 빼라고 했죠? 그러면 우리가 찾고 있는 게 지금 적어도 한 면이 색칠된 정육면체잖아. 그럼 반대되는 게 뭐겠노? 아무것도 색칠이 안 된 거겠지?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전체 정육면체에서 아무것도 색칠 안 된 거 찾으면 되겠죠? 자, 일단 조그마한 거 몇 개인지 세보자. 가로에 몇 개 있지? 다섯 개. 세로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있죠? 높이도 다섯 개 있죠? 그러면 총 정육면체의 개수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지? 됐니? 분의. 야, 그럼 너희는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아무것도 색칠 안 돼 있는 거는 요 안에 숨어 있겠죠? 세 칸. 요 안에. 어떻게 숨어 있겠어? 겉에 있는 거 다 제외시키면 되잖아. 그러면 요 안에 가로도 마찬가지로 세 개, 높이도 세 개. 전부 다 이렇게 숨어 있겠죠? 그림이 겁나 이상하다. 이렇게 숨어 있겠죠? 됐지? 그럼 이거는 개수가 몇 개야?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겠죠? 계산하면 백이십오분의 이십칠이죠? 그럼 일에서 백이십오분의 이십칠을 빼면 백이십오분의 구십팔이 되겠죠? 정리해서 오세요. 자, 그 다음에 일 번 여기 삼십 쪽 넘기세요. 페이지 삼십 쪽에 일 번. 이거만 하면 끝이다, 얘들아. 겁나 빨리 끝내줄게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오각형의 꼭지점 A를 출발점으로 하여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만큼 이동을 시킨대. 그럼 여기서 출발해서 이동을 시킨다 이 말이야. 근데 그 이동하는 순서가 뭐냐면 아, 규칙이 있네요. 예를 들어서 주사위의 눈이 육이 나오면, 우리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 그 눈이 육이 나오면 A, B, C, D, E, A, B 이렇게 움직인대. 여기서부터 여섯 칸을 움직인다 이 소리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칸. 이렇게. 무슨 규칙인지 알겠지? 그럼 주사위 던져서 삼이 나오면 세 칸 움직인다는 거잖아. 여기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. 그때 <clears throat> 주사위 두 번 던져서 이동했을 때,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고 하네. 점 A에 위치해 있을 확률을 말하고 구하는 과정을 설명하래요. 자, 우리가 A에서 출발을 했는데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점 A에 위치해 있으려면 주사위 뭐, 뭐 나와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봐. 일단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가 나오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지. 됐지? 그럼 또 마찬가지로 오의 배수는 다 해당이 되겠죠? 십도 되겠지? 그럼 십오 이렇게 다 나아갈 텐데 얘들아. 주사위 두 번 던져봤자 최대 나올 수 있는 합이 십이죠? 그럼 얘는 안 되겠네. 맞지? 그러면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주사위의 합이 오가 나오는 경우와 십이 나오는 경우를 찾으면 되겠죠? 됐지? 자, 일단 확률이다. 주사위 두 번 던졌으면 삼십육 개 중에서, 그치? 주사위 합 오 나오는 거 찾아봐. 일, 사, 이, 삼, 삼, 이, 사, 일. 됐죠? 그 다음 십 나오는 거는 사, 육, 오, 육, 사죠? 됐지? 총 몇 개야? 일곱 개. 삼십육분의 칠. 끝이죠? 어우, 너무 쉽네요. 주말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봐요.